그래, 저렇게 뜨는 거요. 왼쪽으로, 왼쪽으로. 엘리베이터 들고, 엘리베이터 들고, 바로 잡고.
아, 잘, 잘 뜨네.
오, 이거 멋있다.
괜찮더라고요, 저게. 그리고 지피에스 기능이 있어갖고
좀 더 고정을
응.
딱 해놓으면은 바람이 흘러가긴 해도 이게 자세를 잡아줘요.
왼쪽, 고도
그러니까.
예.
왼쪽, 왼쪽.
그래도 나한테는 돈지랄이야.
근데 저게 비행기 하는 사람이 못한다는 이유가 저게 가만 놔두고.
다시
<laughs> 예.
재미없다니까.
이건 저기 차량용으로 확대해서 하면 모를까?
아니, 또 이거 음성 들어가고서 진짜 기영 이거 보면 또 재미없다니까 그래.
아, 내려자. 돌려.
또 나 욕할라. <laughs>
돌려. 너무 꺾였어, 너무 꺾였어. 엘리베이터 들어, 엘리베이터, 엘리베이터. 들어요. 스로틀이 너무 많아. 천천히, 천천히. 지금 약간 지금 당기고 있어서 그래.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 엘리베이터 들고, 그렇죠.
얘는 촬영용으로 회사에서 쓰려고 산 건데, 고프로 달고.
연봉조사 꼭대기 안 보여서 올려보더라고. 보더만은 차가 차로 오는 대로 오면 어떻게 간이 안 가니 그냥 보고 있어요.
달려! 쓰려고.
오는 게 아니라 다 오는 게 아니라
중학교 때 샀어요, 저는 그.
야야야야야.
야야야야! 티비에도 한번 소개가 됐어요. 이게,
야, 지가, 어, 지가 막 스로틀 막 잡아주네.
예. 자, 열 탕 넘어서 랜딩 시도 한번 해보세요. 근데 이제, 비행기가 이제 서 있는 거는 서 있고, 이거 하신 다음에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, 내가 원하는 위치로 보낼 수 있어야 돼요.